아, 경찰에 볼락 많이 잡아놨다. 볼락.
방파제에서 사람 다 볼락 하시나?
방송좀 해도 되고 학공치 해도 되고 볼락 해도 되고 지금 지치 작업 되고 잡을 거 다 잡아. 낭님아 뭐 잡으러 가노? 뭐 잡으러 가노? <laughs>
몰라, 몰라. 어, 근데 볼락 많이 나온다.
볼락, 어, 볼락 많이 문다는데 몇 마리 잡아가 썰어 먹자. 오늘 잡을 수 있겠나?
볼락 루어는 좀 쉬운 거 아이가? 그냥 넣으면 잡히는 거 아니야?
그래 맞다. 있으면, 있으면 물지 뭐.
안 해보. 전갱이처럼 하면 된다며.
볼락 뭐 그까짓 거.
전갱이 낚시랑 똑같은 거 아니야?
어?
전갱이처럼 하면 된다며.
그래, 던지고 감으면 된다. 그냥 가봅시다.
이 꽁치 형님 이거 해 먹다가 다 아까 내주 그거 뭐 고기 못, 못 먹습니다.
이야,
이게 시원하다 덥더라.
꽁치회는 심리가
학공치 좋네. 반갑습니다.
이봐라.
형님, 볼락 그거 뭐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 얻어 쓰려고. 오, 뭐 잡아놨네 많이. 우와, 사이즈 좋다. 많이 잡아놨다.
어.
오, 하나 뭐 적당한 거 주시면 되지.
어, 이 그램 써라, 이 그램.
이 그램,
이건 뭔데?
이 그램. 이거 매야 매야
바늘 미리 다는 거야?
그럼 나중에 끊으면 얘기해.
매라 이거.
먹거리 없잖아 지금.
절반은 잘라라고요. 한 빼봐. 어. 냄새 난디.
뭔 냄새?
아, 요만큼, 요만큼 잘라, 요만큼, 요만큼 잘라내고.
약간, 약간 냄새 나. 아, 그만큼 잘라. 절반 딱 잘라라. 아, 일 점 오 인치로 사면 되는데, 집에 있는 대로 사서 쓰고.
어, 들어봐봐. 들어. 반 자르고.
어, 어, 응,
이거 그냥 꼽아서 쓰면 된다.
음.
어. 그래, 던지고 감으면 돼.
입질.
나 잘 모른다 사실. 예?
여기 맞나? 바늘.
나 모른다.
아니 바늘을 다 감싸야 될까 이거?
바늘 안 감싼다. 한, 어. 천천히도 감아보고 빨리도 감아보고. 잡았습니까? 바로 문에. 예. 와, 좋다. 아, 형님 왜? 내줘야지. 와봐.
손이 어렵다.
맞지? 이거 던져봐.
아니, 이게 날아가는 게 어디 날아가는지 모르겠네.
한 보이도?
내가 볼락 이거 처음 한다, 이가.
처음에 있으면 잡는다. 그냥 문다 알아서.
약간 이상한 액션 좀 주셔야 돼.
어, 한 번씩 딱딱 치주고.
어, 왔다, 왔다!
<laughs> 가마라 가마라 가마라.
왔다, 왔다, 왔다!
<laughs> 가마라 가마라 가마 올리라.
오!
<laughs> 어, 좋아.
오, 대박! 아야, 깜짝, 오, 나이스!
아, 좋다.
오, 볼락!
아, 간다, 간다.
오, 괜찮네요.
이야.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미만은 방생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미만.
야, 이거는 십오 센티미터 넘는다.
이거 넘는다.
어.
오, 이, 잘 찍었어요.
이야, 축하드립니다.
이야.
이야, 많다.
아니, 그냥 알아서 딱 무네.
응.
감기만 잘 감으면 돼.
어, good.
들어봐.
오늘 볼락 잡자, 그래.
들고 있어봐. 형님 넣어주세요. 이렇게.
기폭이 있어야 된다, 볼락에.
예.
안 그러면 물 수시로 갈아줘야 돼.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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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려고요. 필요 없습니다.
어, 좋아요.
자.
포인트 확인입니다.
어? 제 이렇게 있는데 찾아다니면 된다. 저 앞쪽에서 하다가 잘 안 물면 여기로 오고, 맞지?
어.
재밌지, 그래도.
어.
저런 돌틈 사이 석축, 그래. 그렇지.
근데 이게 던지는 게 어디로 던져지는지가 안
어. 난 대충 봤다. 이제 감으면 된다. 감으면 된다.
기다리지 않고 바로
어. 엄마들 있으면 공격력이 좋고. 왔어.
왔어.
탈탈 치나? 작제. 오.
괜찮은데 아까만 하겠다. 어, 사이즈 괜찮아요.
아, 작네. 보내줘야 돼.
맛있다, 맛있다. 이 정도면 아까 사이즈.
십오, 십오 센티미터 안 된다, 이거.
이거 안 돼?
어.
되겠는데?
십 센티미터. 어, 아, 좀 간다 간다 보내주자, 이런 건.
이건 될것 같은데? 이거.
어, 자, 자. 어, 오전만에, 어, 왔다. 오, 좋다, 좋다.
뭐, 잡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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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다. 크다.
오!
오, 좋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안 해도 죽긴데.
그 고마우니까 고맙습니다 해야지.
일로 와서, 일로 와가지고.
포인트 이동, 청, 도동이다.
덕동 아니고 도동이가 지금. 어.
청보리, 청보리 캠핑장 앞에.
어.
이제 볼 모양인 것 같아.
여 계단 내려가서?
오른쪽, 왼쪽 다 돼.
어.
저녁에 가있지?
어. 똥똥이 고양이.
자, 여기는 청보리 캠핑장 입구 그쪽입니다. 작은 방파제.
일로 와요, 일로.
온나 온나 요, 왔다. 오, 역시.
어디로 던질까?
여기서, 요, 요리로 보고 던져가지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갯바위, 요, 저 안에, 여가 두 개 있거든요.
어. 어.
요 사이로 긁어.
왔다.
맞나? 오.
작다, 작다.
맞습니까? 작네요, 근데.
사이즈 작다, 이거. 방생 사이즈다.
어, 방생 사이즈입니다.
방생 사이즈.
어, 방생. 들어. 걔도 재밌지?
어, 자, 바로 잡, 바로 바로 잡.
물어주니까 작은.
맞아.
잡았나?
어.
물었나? 오, 좋아.
어, 사이즈 괜찮아.
이야, 좋다.
아, 사이즈 작지?
작지? 방생.
아, 사이즈 이 정도네.
조금 아쉽네, 사이즈가. 방생하자.
어. 아이.
아, 야옹에 좀 죽구를. 어, 알았다. 미안하다. 좀 이따 줄게. 잡으면.
여 방파제 가보자.
크네요.
예. 아우, 감사합니다.
아, 막 크진 않지만, 응.
킵 사이즈 시.
올라 가보자. 올라 가요.
왔다.
고양이나 주고. 고양이 들고 못 나오고.
왔네.
어, 괜찮아.
오, keeping.
어, 그래.
킵 사이즈 됩니까?
이거 툭 치니까 작.
오, 좋습니다. 이 정도면. 그렇지.
큰 뼈 왜 안 뽑아?
어?
큰 뼈 왜 안 뽑아?
이래 갖고 그냥 껍질 벗기면 된다, 볼락.
아니, 밑에 지느러미에서 큰 뼈 제거하는 거 아니야?
어디?
여기서 뽑을 때 큰 뼈 뽑아야 되잖아.
어? 아니, 어차피 이거는 포 뜨는 거라서.
아, 그래도 뼈 뽑아야 되잖아.
응. 새꼬시가 아니라서 괜찮다.
그럼 뼈 제거하나, 나중에.
어.
음.
어디?
학꽁치는 쪽파랑 먹으면 맛있고 볼락은 알배추랑 먹으면 맛있습니다. 한상 완성.
먹어봅시다.
네.
아, 이 볼락 한 번씩 잡아먹어야겠네.
볼락 다시 잡히더만 그래도.
그래.
고추도 잘라 넣으면 더 좋은데. 볼락에 쪽파에 쌈장에 초장에.
음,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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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어울려.
나 회에 원래 쌈 안 싸먹는다, 이가. 음, 아니, 배추 쌈 맛있네.
이제 전어도 깻잎에.
나 저는 무조건 깻잎이지.
그래.